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요한계시록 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자, 여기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시면 대재앙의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를 믿지 않던 자들은 굴과 산 바위 틈에 숨어 산과 바위에게 자기들을 가려달라고 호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말씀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주 예수님의 십자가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 말씀의 본문을 보면은 그 말씀을, 그 은혜를, 그 은혜의 너무나 소중함을 떠올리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들을 보면 종들을 제외하면 임금, 왕족, 장군, 부자, 강한 자들처럼 모두 이 땅에서는 지위가 높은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이러한 대재앙의 날이 있기 전에는 호화로운 집과 높은 자리에서 떵떵거리던 사람들이었다는 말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그 성채 같은 집과 높은 자리를 뒤로하고 굴과 산의 바위 틈에 숨어 있다는 것은 참으로 옹색한 모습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는 아마도 평소에 그들이 그처럼 자랑하고 의지하던 모든 것들이 재앙과 심판을 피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그것들은 그 무서운 재앙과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그들을 온전히 보호해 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요, 과연 이러한 대재앙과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대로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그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를 모든 재앙과 심판으로부터 완전하고도 어, 또한 안전하게 지켜줄 수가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뒤에 있는 사람들만이 우리에게는 더 이상의 정죄가 없으니 누가 우리를 송사하리요 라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사실이라고 봅니다. 따라서 이러한 점에서 보면요, 우리 주님의 십자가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방패요, 방패요 보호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생각해 볼 것은요, 우리는 과연 어떻게 이러한 은혜를 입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는 세상의 임금이나 왕족, 장군들처럼 지위도 권세도 재물도 없는데요. 어떻게 이러한 은혜를 입게 되었느냐 하는 겁니다. 그것은 오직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이 갖는 그 어떤 것도 심지어 내세울 만한 공덕이나 행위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은혜를 입게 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놀랍고 감사한 일이 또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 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산과 바위로 숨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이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또 깊은 감사와 찬송을 우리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이 은혜야말로 세상 무엇보다 값지고 귀한 것으로 어, 알아서 오직 이를 자랑하면서 세상에 널리 전하는 이 십자가의 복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영원한 속죄, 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완전한 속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온 세상 죄를 담당하신 이 생명의 복음을 어, 널리 전하는 저와 여러분 성도들이 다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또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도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그렇습니다. 또 디도서 삼 장 오 절인데요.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분의 긍휼히 여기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정말 아멘입니다. 어, 마지막이 가까운 때에 성도가 간직할 모습, 어, 지난 시간까지 예, 두 번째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오늘은 세 번째 말씀입니다. 자, 어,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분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그래서 마지막이 가까운 때 성도가 간직할 모습 첫 번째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야 된다는, 깨어서 기도하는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했습니다. 이것은 열심을 다해서 사랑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가까운 때 성도가 간직할 모습 세 번째는요, 은사를 받은 대로 선한 청지기 같이 봉사하는 것입니다. 이는 은사대로 봉사하는 모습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어, 본문 십 절에 보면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이에요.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자, 사도 베드로는요, 은사를 받은 대로 봉사라고 권면을 하는데요. 자, 은사라는 말은 어, 이는 기본적으로 선물이라는 의미, 구속의 의미, 증여의 의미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공짜로 준다는 말인데요. 거기에 더해서 카리스마는 신비한 능력, 즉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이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저와 여러분, 우리는 은사 곧 어, 구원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능력도 주셨는데요. 그 능력을 가지고 봉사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교회를 위해서 일하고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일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구원받고 은혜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그 은혜를 잘 사용하는 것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그 은혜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더 온전히 체험을 하면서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예수님 재림, 종말의 비유 가운데 달란트 비유를 주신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주인이 세 명의 주인, 종을 불러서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또 다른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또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재능을 따라 나누어 주고 어, 자기가 돌아올 때까지 달란트를 잘 사용해서 남기라고 하였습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의 말에 순종을 했고 주님의 구원의 축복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것을 땅에 묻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은 그를 악하고 게으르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직분에 충성한 자들은 승리했지만 충성하지 않은 자는 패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보시면 어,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정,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자, 이 말씀에서는요, 천국에 열두 문이 있는데 그 문 하나가 다 각각 진주 하나로 되어 있다고 기록하고 있고요. 저와 여러분, 진주는 조개가 원치 않는 이물질을 품고 고통 중에 인내하면서 만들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고통이 크고 인내의 시간이 길수록 진주는 커집니다. 문 하나가 진주 하나리라는 것은 천국에 가기 위해서 그처럼 고통 중에서도 인내하면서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런 사람들이 최후의 승리자로 천국에 들어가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진리를 깨닫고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하고 사랑하고 인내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헌신함으로 다 천국문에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 이백십이 장에 보면요, 겸손히 주님을 섬길 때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일 절에 보면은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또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했는데요. 저와 여러분, 어, 끝까지 저와 여러분의 기도 신앙을 점검해 보고요. 우리 마음의 관계의 사랑의 실천의 신앙을 삶 속에서 그대로 나타내